안녕, 내 이름은 게임사자야. 여기 회사에서 일하고 있지. 그래. 에이, 빠지면 안 되지. 아, 나는 여기 회사에서는 지금까지 짚라인을 타고 가. 보여줄까? 알았어, 보여줄게. 가자. 어, 왜 이래? 가자. 이렇게 가지. 이렇게 좀 집에 오긴 오는데, 어, 그래. 내 방송을 찍는 사람이니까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짚라인 만드는 걸로 해주자. 이거를 만들기를 지금부터 시작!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스입니다. 네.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모드없이 또 만들기인데, 바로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짚라인을 사시고 싶다. 짚라인이 뭔지는 아실 거라고 저는 믿을게요. 짚라인을 만들고 싶은데 못 만들겠다, 이게 어렵다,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모드 없이 만들기로 가져왔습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준비물은 참나무 목재 아무 블럭이나 해주세요. 그리고 참나무 울타리, 네, 해주시고, 이게 마지막일 겁니다. command block give, 잠깐만요. 슬래시 알려드릴게요. command block 꼽는 거 give 띄고 골뱅이 p 띄고 command, 그리고 여기 밑줄 블록 CK 해주시면 됩니다. 띄고, 아, 잘못 말했네. 띄고라니, 띄고 저희가 원하시는 만큼의 숫자를 적어주셔도 그만큼 블럭이 나옵니다. 일단은 바로 만들어 볼 텐데, 저는 네, 어디서 이동할까요? 저는 여기 버섯에서 저기까지 쭉 갈게요. 지금부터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칸 정도 해줄게요. 울타리를 두 칸이면 되나? 안 되네. 세 칸 해야겠네. 세 칸. 그 다음에 이걸 쭉 해줄게요. 에이, 에이, 실수네.
네, 여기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뒤를 쭉쭉쭉쭉 쭉쭉쭉 두두두두두두두 해주시면 되는데, 뭐야, 이게 좀 오래 걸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그래도 해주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시고 저는 여기까지 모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볼게요. 땅을 이렇게 잠깐만 더 세울까? 아, 네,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clears throat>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갑옷 거치대로 필요하군요. 그리고 이름표랑 모루, 이름 태그 모루, 아니 뭐야, 어떤 걸 모루. 아, 장난이고요. 그다음에 있으면은 네, 이걸 갑옷 거치대로 얘기를 해주시고, 저 여기 밑에를 파도록 할게요. 아, 이름 없어지지 얘가. 밑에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갑옷 거치대가 여기 이 방향으로 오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갑옷 거치대 밑에다가, 너 왜 여기 있니? 갑옷 거치대 여기 있죠? 갑옷 거치대에다가 밑에다가 이제 command block 하나 해주시고, 일단 반복이랑 항상 사용을 해주세요. 자, 일단은 EXECUTE 띄고 골뱅이 P 띄고 가로 띄고 가로 띄고 가로 띄고, 잠시만요, 좀 알고 올게요. 네, 여러분 항상 사용 반복해 주신 다음에 네, 이렇게 명령어 적어주세요. 5초 동안은 제가 이걸 보고 있을 테니까 멈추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네, 여러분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잉? 어쨌든 이렇게 한 다음에 짚라인을 타면은 짚라인을 왜 안 되지? 아, 다음에 바꿔치기 하시고, 왜 안 되지? 잘못됐나? 아, 맞는데, 아, 여러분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모루에다가요 이름 태그를 해주시고 여기 이름을 소문자 A로 해주세요. 그러고 이제 갑옷같이 내 이름으로 해주세요. 일단은 여러분 여기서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타시면은 이렇게 쭉 그래서 얘까지 옵니다. A까지. 아, 네. 그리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고 방송이 재밌었으면은 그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좋은 댓글을 달아드리면은 좋아요와 하트를 드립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진짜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지금 26명일 텐데 30명 가고 40명 가고 50명은 또 넘어서 100명, 그리고 100만 유튜버까지 가는 게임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